빛, 물, 공기 운영자 최원환입니다. 저는 과거에는 자동 제어하는 일을 했어요. 그럼 머리에만 들어있는 걸로 가령 도면을 그려달라. 그럼 저는 정규 과정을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면을 그려줄 수는 없었어요. 저는 1980년대부터 자영업을 운영해 왔어요. 자영업을 운영한다는 것은 개인 스스로가 부단히 노력해서 거기에 대응하는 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느덧 나이가 드니 그런 일에 자동화가 밀려오고 중국에서 밀려오는 저가 상품들 때문에 운영하기가 어려워 잠시 다른 방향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백산 안희제 집을 한번 방문해서 대청마루에 누워 하늘을 바라보니 그 건축물에 나무의 배열이 얼마나 정교한지, 아, 이 집에서 사람이 태어나는구나, 만들어지기도 하는구나. 그렇다면 보다 건강하게 하는 집을 고치는 일이 좋겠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 건국 100주년 기념일 4월 12일 빛, 물, 공기라는 상으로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laughs> 전혀 전공하고는 다른 일이기 때문에 많은 노력을 했어야 돼요. 시멘트 어디서 생기면 가져와서 어느 집이라도 필요하면 미장을 발라주고 서비스를 했습니다. 그 서비스를 하는 과정에 아, 미장이란 이런 것이구나 하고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특별한 고급의 <laughs> 원하는 미장이 아니라 실용적으로 튼튼하게 해야 되겠다. 이 미장은 언젠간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물 때문에. 물이 침투된다는 거죠. 그 물을 침투를 막기 위해서는 방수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
저는 개인적으로 빛물공기를 창업한 날로부터 6년, 2025년도에 방수 작업을 할 수 있는 제품을 완성하였습니다. 이 방수 성능은 흔히들 우리 시멘트 50년 간다고 하죠. 저희 제품도 시멘트에 흡착시켜 부착해 놓으면 50년 가는 제품입니다. 한번 방수를 하면 50년 동안 방수가 유효하다. 보통 건축물을 짓고 나면 시멘트 콘크리트 위에 도장을 하거나 도장을 하지 않거나 두 가지를 선택해요. 한 가지는 도장을 했다면 주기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비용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페인트 칠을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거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페인트 시공을 하면서 현재상은 콘크리트에 방수 작업 없이 페인트 작업을 하면 5년 이내에 재도장을 해야 하는 겁니다. 아마 3년 되면 하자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럼 한 1, 2년 더 버티다가 비용을 들여서 집을 도장 작업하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방수 작업을 먼저 하고 페인트를 칠하면 페인트 수명이 30년은 가리라 짐작합니다. 정상적인 페인트 수명은 15년 내지 20년이래요. 그래서 1958년도에 스웨덴에서 만들어진 다리에 페인트 시공을 하였는데 30년 있다가 재시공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상 페인트 기술은 훨씬 발전했기 때문에 30년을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신축 건축물에서는 콘크리트에 방수 작업을 하고 그 위에 도장 작업을 하면 오랫동안 유지될 수가 있다. 이것을 발견하고 저는 방수 작업을 접목하였습니다. 우리 건축물 중에서 다 행복하기 위해서 건축물을 짓고 들어가서 그 주거 공간에서 생활하고 있죠.
눈에 보이지 않는 공포, 참 외면하고 싶어요. 외면하고 싶어도 외면할 수 없는 모래 화강암의 자재에서 나오는 라돈. 과거에는 라돈이 인체에 그렇게 큰 해를 끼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어요. 과학적으로 다양한 기술이 개선되고 개선되고 하면서 훨씬 규명이 수월해야 했는데, 오늘날 담배 흡연자의 폐암 발생, 그 다음 버금가는 폐암의 발생을 하고 있다. 폐암을 발생하고 있는 원인이 뭐냐? 라돈이다. 우리 건축물은 콘크리트로 거의가 짓게 돼요. 그럼 콘크리트는 습도가 많으면 라돈을 머금게 됩니다. 라돈의 검출도 많아지게 되고요. 네. 생성됐던 라돈이 물이 빈 공급 공간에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이렇게 자리를 잡고, 기회가 돼서 인간에게 접근이 된다면 인간의 세포의 돌연변이를 유발하여 장애아의 시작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냥 건축물에 단독 가옥이다, 뭐 고층 건물의 경우 몇 층까지다 이렇게 규정하고 건축물 내부에 테스트를 해보면 뭐 1층, 2층, 지하층은 말할 것 없고 굉장히 높은 치수가 나와요. 그 다음에 건축물 중에 옥상층, 가장 높은 층이죠. 비 오는 날 방수가 잘 되지 않는 건물에는 라돈 농도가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라돈이 왜 증가하느냐? 물에 머금고 있다가 마르면서 휘발되고 나왔다가 다시 습도가 발생했을 때 그 장소에 붙잡혀서 머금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건축물을 지으면 행복하기 위해서 짓는 건축물에 반드시 방수 작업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저는 부영희 회장님이, 이중근 회장님께서 경로회를 맡으면서 노인 일자리를 생각하길래, 아, 이거는 노인들에게 가장 좋은 일인데 이렇게 했으면 싶어서 권유하고 싶었어요. 그러나 외면받았어요.
예, 그렇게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라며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일을 선뜻 받아주리라 생각했어요. 물론 그분도 제 기술을 누리지는 못한다는 거죠. 누군가가 무엇을 했던 책임은 자기 자신에게 돌아가는 겁니다. 남에게 돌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부영건설에는 죄송하지만 공급할 의향이 없어요. 그리고 한국주택공사 제안을 했어요. 여러분이 짓고 있는 주택 구조에 라돈을 저감할 수 있는 시공기술이 있다. 라돈 저감 시공이 확인되면 확장해서 장애아가 태어나지 않는 건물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드렸어요. <laughs> 무슨 이야기인지 황당한 이야기를 들리며 장황하게 당신의 기술이 어떤 기술이며 어떻게 구사되며 어떤 방법으로 시공하는지 그 정보를 제공해라. 테스트는 그냥 내 기술 내에 어떻게 하든지 내가 할 때 사전에 그 장소에 라돈이 얼마나 오는지 검사하고 그 다음에 라돈 차단하는 공사를 했기 때문에 공사 뒤에 얼마나 라돈이 적게 나오는지 측정해 보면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한국주택공사도 안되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누군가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집을 짓는다면 저의 방수 기술을 접목하여 집을 짓기 바랍니다. 건축물 증축 과정에 전반적으로 같이 동반해서 작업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건축물을 다 완성해 놓고 방수 작업을 해라. 그럴 때는 시설이 또 추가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중적인 비용이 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절감하려면 건축물을 지을 때 건축주께서 방수공사는 누구에게 준다. 저희 빛, 물, 공기를 선정해 주시면 성심껏 기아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그 공간에 방수 작업을 하여 라돈 저감 반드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누군가, 공무원에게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이 제품을 만들었는데 궁극적으로는 장애아를 탄생시키는데 많은 예방 실적이 있을 걸로 본다 하니까 <laughs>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당신이 추상적으로 들릴지는 모르지만 나는 장애아의 출생을 막기 위해서 모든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상 저희 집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 작정인데, 다양한 소재, 중국에서 생산되어 있는 아루미나, 그 다음에 야자수 숯, 또 펄라이트, 그 다음에 석고, 그러니까 석회, 과거 우리 전통적으로 발랐던 벽면에 석고로 발라보고 싶어요. 시간은 세부 걸리겠어요. 이것저것 준비하고 시간도 갖춰야 되고 저의 여유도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기에 저는 어떤 정보를 검색하여 이런 제품이 있다면 취급하고 준비해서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해요. 그럼 제가 살고 있는 공간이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제가 지금 현재상 머물고 있는 공간은 라돈 농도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문을 항상 열어놓고 개방해 놓고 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안전한 건물, 행복하기 위한 건물을 보수하거나 수리하시고 하자 할 때도 방수 부분 직접 저를 채용하십시오. 건축 뒤돌아보면 다 인건비 때문에 한 푼 벌기 위해서 아둥바둥하고 누군가는 돈을 주지 않으려고 깎고 최악의 경우로 일하는 경우가 많아요. 일하는 사람은 손해보고 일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얼마나 꼼꼼하게 일이 됐는지는 보장할 수가 없어요. 저는 일을 배운다고 따라다니면서 일을 해봤어요. 오늘 해야 된다 이러면 어떤 일이든지 하고 말아야 돼요. 내일은 없다는 거예요. 왜? 고용주가 임금을 죽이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임금을 주더라도 나중에 뭐 시원찮니 얘니 이래가지고 핑계대고 안 주는 경우도 있어요.
함안군 왕궁 2길 어느 주택 수리하는 집에서 주택을 보수공사를 하였어요. 공사주에게 600만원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지 않아요. 공사 하신 분이 인건비를 달라 하고 소송을 했어요. 그래서 조정하는 과정에 그 상대방이 그 함안군청 옆에 있는 법무사를 대리인으로 선정하여 조정을 하였는데, 원고에게 3분의 1의 값을 받으라고 조정하였습니다. 200만원만 받게 되는 거죠. 400만원은 날라갔어요. 보통 조정이라면 600만원이라면 최소한 반반 300이라도 조정해야 되는데, 옆에 법원 옆에 있는 건물에 있는 사람이 대리인으로 선정되자 이렇게 악랄한 행위를 하였어요. 그 사람은 왕궁 2길에 있는 그 집을 지나가면서 그 집을 바라보며 무슨 마음을 먹고 지나가겠습니까? 여러분, 누군가가 앙심을 보낸다. 다 행복에 대한 걸림돌이에요. 그래서 알게 모르게 스스로 잔인한 짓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 건축 보수일, 시멘트 가루 마셔야 돼요. 여러분들 시멘트 가루 마시지 않기 위해서 대신 일 시키잖아요. 정당한 임금. 라돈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건너가고 싶습니다. 과거에는 라돈 농도가 좀 높다. 그럼 환기를 해라. 겨울이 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막상 누군가가 검사를 한다면 평균치를 내기 위해서 우리 집에는 얼마나 나오는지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여름철에 습기가 많이 조성되는 시기에 라돈 농도는 더 증가합니다. 이웃집에 주방에서 조리를 꾸준하게 하시는 분이 있다면 우리 집에도 그 영향을 받아 라돈 농도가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잦은 환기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환기팬으로 넣어서 공기도 순환한다는 것도 좋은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물 속에 라돈 농도가 얼마 있는지 관심을 가져보셨습니까? 끔찍한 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인간의 폐포로 전달되지 않고 물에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보통 우리가 조리대에서 설거지를 할 때 수돗물을 틀면 비산하는 물을 틀게 되죠. 이때는 라돈 농도가 엄청나게 많이 형성되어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시는 분에게 피폭되게 되는 겁니다. 물론 물속으로 흡수돼서 내려가기도 하겠지만 비산된다. 그래서 우리 주부들이 왜 폐암에 걸릴까? 담배도 피우지 않는데 라돈이 폐암을 유발한다. 다른 암에 대해서도 많은 우려를 하고 있는 과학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인정할 만한 증거로 삼기는 미흡하다. 더 살펴보자 하는 자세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라돈 농도를 금방 쟀다. 얼마든지 내려갔다. 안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파트 입주하기 전에 이웃집에도 빗물 공기가 방수 작업하고 우리 집에도 방수 작업을 해야 라돈 농도의 영향을 적게 받게 되는 겁니다. 저는 어떻게 하면 내 주거 공간에 라돈 농도가 하나도 나오지 않는 라돈 제로를 실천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해 왔어요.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가능한데 이 라돈의 요인이 다양하게 나와요. 나무도 북쪽에서 자란 나무, 가령 라돈이 많이 나오는 지역, 가령 뭐 강원도에서 생산된 나무 건축 목자재로 사용하면 거기에는 라돈이 보통 치수보다는 더 많이 나오는 나무가 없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떤 재료에서든 라돈은 나오는데 이 라돈을 흡착하여 누군가가 붙잡고 있다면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 것이 아닌가 하여 저는 흡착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응용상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고 한번 시공해 볼 날을 기다리는 겁니다. 저 개인적으로 경험해 보려면 시간이 엄청 들고 비용도 그렇게 많이 잡아먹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집 수리하고 입주될 때 이 기회에 한번 해봤으면 하면 저는 테스트를 하는 그 가치를 존중하여 저렴하게 여러분의 집에 시공하고 테스트하여 좋은 결과가 있다면 홍보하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택 수리에 저의 선택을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경남, 부산, 울산, 경북 그 외 어느 지역에라도 가서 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암에 걸린 분이 있다면 암의 진정한 치료, 근본적인 치료는 라돈으로부터 자유로워야 되는 겁니다. 환자가 있는 방, 어떤 방법이든 겹겹이 방수 작업을 하더라도 라돈이 전혀 나오지 않는 공간을 만든다면 암치료에 있어서는 성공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령 우리 의료진들이 이렇게 라돈에 대한 이야기 귀 기울여 줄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는 없어요. 빗물 공기가 방수 작업을 통해서 라돈의 저감, 여러분의 행복과 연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건축공사 많은 돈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그렇게 많은 돈을 요구하지는 않아요. 월 한 달 일하게 된다면 재료비 100만원, 저의 인건비 300만원으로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그 이상의 시간이 걸리더라도 저는 더 이상 인건비를 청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저의 작업 기간을 좀 보장해 주셔야 돼요. 언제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하고 목적을 정해놓고 다그치면 부실하게 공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빛물 공기, 최원안의 건축기술, 여러분의 행복을 창조하는 그 좋은 환경을 만들 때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선택해 주시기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